안녕하세요. 콘센트 이야기입니다. 콘센트 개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이 전기 콘센트인데요. 콘센트가 고장이 나갖고 한 개만 살아있고 한 개는 막혔어요. 왜 그런가 하면 그 안에 안전핀이라고 이 칼꽂이를 딱 꽂으면 삑 돌아가야 되고 자리를 비켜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밀리는 거예요. 들어가면서. 그래서 착 밀려주고 이렇게 닫아주고 이래야 되는데 이게 전부 말을 안 듣는 거예요. 빠가가 돼가지고 오도 가도 안 하고 구멍이 있어도 쓰지도 못하게 하고, 그래가지고 뜯어서 이제 안전핀을 없애려고 마음 먹고 있어요. 안전핀이 이런 게 안에 있는데 이게 요걸 꽂으면은 착착 밀려주고 들어갔다 나갔다 하고 이래야 되는데 이게 말을 안 들어요. 이 안에 있는 거예요. 빼버렸어요. 어린애들 뭐 젓가락 쑤시고 이래가지고 사고 난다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거 막는 걸 하는데, 요즘 또 한전에서 이렇게 덮개, 이 밖에다 덮개 하는 것도 많이 보급해서 공짜로 주고 그러면서 해요. 그러니까 꼭 저기 안전핀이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라면 좀 개선을 하든지 아예 만들지 말고 밖에다 덮개를 만들어 주든지 어떻게 해야지. 그거 답답하게 구멍 그냥 들어가지도 안 하는 거 말썽스러운 걸 그걸 해놓고 돈은 돈대로 다 받아먹은 거 아니에요. 우리 소비자가 살 때는 그거 만드는 값 다 돈 주고 산 거 아니에요. 그런데 멍청하게 만들어 가지고 쓰지도 못하게 하고요. 그래서 이것도 고생해서 다 빼고 막 짜증나고 이렇게 다시 해야 되고. 그 지금 이제 이거를 다 빼내버렸어요. 빼내버리고 이런 데다 이제 꼽으면은 이렇게 쑥쑥 잘 들어가요. 잘 들어가요. 이렇게. 이렇게. 그렇게 돼야지. 아니, 들어가지도 안 하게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, 그럼 고생해서 만들었다고 지내는 하지만 우리가 쓰지도 못하게 만드는 걸 돈 주고 산 거예요, 그거를. 우리가 그 만드는 값을 다 지불하고 물건을 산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잘못 만드는 사람들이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 소소하고 아무것도 아니니까 우리가 불편을 겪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. 그렇죠. 그래서 오늘은 화가 나가지고 그냥 <laughs> 그걸 한번 찍어 봤습니다. 어쨌든 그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는 젓가락 쑤시면 안 되니까 이렇게 마개를 만들고 덮개를 하고 뭐 이렇게 다 조심을 해야 되지만, 지금 여기 뭐 어른만 있고 이 높은 자리에 애들도 올, 올 애들도 없고, 그리고 이거 구멍 하나 못 쓰는 것보다는 이거 쓸 수 있게 만드는 게 더 좋잖아요. 이제 요거를, 요거를 하나를 넣어 가지고 이제 여러 개 한다 그러면 이게 몇 개 늘어나는 거예요, 구멍이? 구멍 이거 하나, 이거 갖다 위에다 탁 꼽으면은 몇 개 늘어나요? 두 개 늘어나죠? 보이긴 세 개지만 지금 한 개 까먹어 버리잖아요, 이렇게.
까먹어 버리니까 여기 한 구멍 있던 거를 지가 한 구멍 들어가서 써버리잖아요. 한 구멍 쓰고 나면 뭐예요? 두 개 늘어난 거예요, 두 개. 근데 이렇게 쓰면 이제 전기도 어 과전류 쓴다든지 뭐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이런데 휴대폰 같은 거 뭐 간단한 거는 이렇게 쓰면 쓸까, 가능하면 이런 건 안 써야 돼, 이거는. 근데 사람들은 이거 꼽으면 세 구멍 늘어난 줄 알고 얼렁 세 개다 그러지만 사실은 한 개는 지가 까먹고 원래 하나 있었잖아요. 하나 있던 게서 하나 까먹고 두 개 늘어난 게 두 개. <laughs> 그래, 이거는 별로 바람직하지 않아요. 어쨌든 이렇게 막혔던 거는 빼내버렸어요. 빼내버리고, 이거 만드는 회사가 이거, 이거 잘못 만들어 가지고 이거 막 말썽스럽게 하고, 이것도 나나 하니까 이거 열어서 만지지, 웬만한 사람 이거 만지지도 못하고 불편하게 살아요. 그냥 여자들 같으면 뭐 이거 안 되면 기사 불러야 되면 돈 또 지불해야 돼요. 이런 거 만드는 값 비싸게 주고 사가지고 못 써서 또 그 고치는 값도 지불해야 되고, 그거 억울하잖아요. 만드는 사람들 이거 정신 차리고 잘 만들어야 돼요. 이거 아주 이거 참 불편한 게 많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좀 짜증이 났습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 내내 건강하시고 웃는 얼굴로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